모이 모이 뀨. 네. 며칠 전 일본 트위터에서 이슈였다던 피규어. 아니, 그래 이슈였던 피규어 뭐지? 뭐야? 아, 이거 번역해줄까? 아, 어느 사고방식 하고 있었으면 이런 피규어를 생각하는 거야. 좋네 알아. 네 겨울을 보면 제 눈에 덩어리인 줄 알았어. 최고. <laughs> 이거는 와카메님은 아니 이런 거는 너무 안 되잖아. 이렇게 욕을 하는 느낌인데 근데 이 사람은 <laughs> 너무 좋아! 최고라는 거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래 불 타는 거 같습니다. 살 예정은 지금까지 없습니다만 현실과 가상은 구별하십시오. 이 피규어가 발매되어도 누구의 인권도 침해하지 않습니다. <laughs> 손나 한국은 캐릭터에 인권이 있습니다. 음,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아니 일본은 인권이 침해하지 않지만 한국은 캐릭터에서도 인권이 있습니다. 근데 일본이니까 뭐야? 일본 만세! 야, 한국도 괜찮고 캐릭터에 인권도 없고 짜! 아니 근데 이거 안 되나? 이거 왜 안 되는지 모르는데? 거의 좀 있죠. 이런 거 원하는데 나는. 일본은 좀 페미니스트 트위터에 많아요. 페미니스트가 좀 많이 생겼어요.だってさ, 왜냐면 아까 봤잖아. 이거 누가 봐도 서브 계정이라고 말해야 되나? 들키고 싶지 않다라는 계정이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말하지 않습니다. 네, 나도 사실 몰랐었는데 일본에서도 좀 트위터에 페미니스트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난 그렇게 뭔가 페미니스트가 나쁘다, 아 좋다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냥 그런 사람도 있고 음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사고방식이 다 다르니까 어쩔 수 없다? 모두가 다 이해하고 그런 거는 좀 어렵다라는 거 있습니다. 음.